키보드 브랜드의 혁신과 품질을 경험하고 싶다면 커세어 K70 RGB PRO OPX 광적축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빠른 반응 속도인 1ms와 광축 접전 방식을 채택하여 게임이나 작업 시 즉각적인 입력 반응을 자랑하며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세련된 화이트 컬러와 RGB 백라이트, 알루미늄 프레임이 조화를 이루어 디자인도 뛰어나며 튼튼한 내구성과 안정성을 갖추고 있어 오랜 사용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반응이 빠르고 디자인이 예쁘며 튼튼하다는 평가를 남기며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윈도우 키 잠금 기능과 무한 동시 입력 지원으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PBT 재질의 키캡과 노이즈 필터까지 더해져 쾌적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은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최고의 키보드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